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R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 이제는 Growing Bar Plot, 그 바가 자란다는 거죠. 그런 plot을 하겠습니다. 사실 조금 전에 그 Moving Bar Plot, 바가 자라면서 이동하는 거죠. rank가 따라서 이동하거나 bubble plot, 거품이 자라면서 가로 세로로 이동하는, 그게 더 복잡하죠. 제일 복잡하고, 이거는 이제 그 막대기가 자라면서 위아래로 이동하니까 한 차원으로 이동하는 거죠. 이건 좀 조금 더 낫고, 제일 얌전한 plot이 이 plot입니다. Growing Bar Plot. 사실 이걸 제일 먼저 만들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이걸 제일 늦게 소개해요. 근데 이게 제일 만만합니다. 이게 금방 봐도 정신이 사납지 않아요. 네, 일단 보여드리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이렇습니다. 데이터는 나라나 또 뭐 개인이 될 수 있겠죠. 개인이 연도에 따라서 어떤 값이 증가합니다. 키가 증가할 수도 있고, 뭐 소득이 증가할 수도 있고, 뭐 감소할 수도 있겠죠. 변화가 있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여러 명 있겠죠. 그러면 시간에 따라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plot을 그려보면 시간에 따라서 87년, 이게 5년 단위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라별로 이렇게 막대기가 자랍니다. 그 대충 이제 제일 위에 있는 나라가 좀 제일 잘 사는 나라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약간 들쑥날쑥할 수 있어요. Moving bar는 이 등수에 따라서 막대기가 막 위아래로 움직였는데 이거는 위아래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자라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1초당 하나 만들기 때문에 막대 많이 끊겨 보입니다. 1초당 이게 10번으로 바꾸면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초당 한 개를 만들 때, 그림을 한 개 만들 때보다 초당 10개를 만들면 10배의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초당 하나만 만들도록 디폴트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예시로 한번 보고, 잘 된다 싶으면 10개짜리 지금 10개 정도만 되면 막대기가 거의 뭐 자연스럽게 움직이거든요. 보겠습니다. 자, 한 나라, 우리나라가 어디죠? 요거죠. 요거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계속 자랄 뿐이에요. 이게 수명이거든요. 수명이 자라는데, 캄보디아라든지 뭐 이거 이라크라든지 이게 뭐 북한만 하더라도 기대 수명이 자라다가 이때는 우리 남한보다 더 높았어요. 이때가 80년대만 하더라도. 근데 82년대부터는 북한의 수명이 훨씬 짧아집니다. 야, 얼마 안 됐군요. 북한 수명이 이렇게 우리랑 비슷해진 게 81년, 85년 정도만 돼도 비슷했네요. 그러니까 이게 수명이 짧아진다는 게 얼마나 열악한 환경인지 알 수 있겠죠. 이런 막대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 이런 숫자를 보여주니까 좀 더 시간에 따른 시각적인 정보가 주어지겠죠. 그 뭐 다양한 차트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처럼 이렇게 하게 되면 약간 재밌는 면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뭐 많이 쓰이는 차트는 아니죠. 그 이제 뭐 논문에 쓸 수도 없고 프레젠테이션에서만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흔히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혹시나 해서 만들어 봤거든요. 뭐 필요하시면 자신의 자료도 요 name, year, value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되니까 해서 만든 다음에 업로드 시켜서 보시고 처음에 이게 1초당 하나씩 해서 만들어서 보신 다음에 이게 duration이니까 12초, total 12초 걸리겠다. total 뭐 나는 30초 동안 하겠다. 그러면 바꾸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근데 total 30이면 초당 10개를 만들면 30은 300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잘 생각해서 하신 다음에 예비로 미리 보신 다음에 만든 다음에 그때 다운로드 받아서 GIF 파일, GIF 파일로 받아서 이제 파워포인트에 넣어서 프레젠테이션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